여기가 OldTown입니다. 예, 강물을 중심으로 신구 지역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뭐 희망의 다리라나 무지개 다리라나. 예, 아무튼 명소인 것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뭐 모두들 와서 보세요. 사진들을 찍고 있습니다. 예, 예. 심지어 사진을 찍기 싫어하는 제 남편조차 저렇게 찍고 있습니다. Amazing. 놀라운 일이죠. 네. 역광이라 안 나온답니다. 네, 아름답네. 와, 갑자기 날씨가 amazing하게 청명해졌습니다. 네네. 어제 그 눈보라 비바람 불던 그 날씨가 아니에요. 저 하늘 보세요. Look at that. Wow. 야, 새야, 너도 행복하냐? 너무 멋지지 않아요? 와. 갑자기 하늘이 이렇게 청명하게 맑다니. 조지아 날씨가 이월에도 좋다는 얘긴 들었는데 어제 같으면 정말 서 있을 수도 없었거든요. 네, 오늘은 여기 OldTown에 왔는데 네, 청명하네요. 저기 보세요. 금방이라도 쓰러질 것 같죠? 멀리서 보면 그럴싸한데 엄청 낡았어요. 지금 금방이라도 저기서 우수수수수수수 떨어질 것 같은데, 와, 좀 이제 한국인인 제 눈에는 조금 안전불감적으로 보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이제 너무 잘 살고 너무 깨끗하게 살고 이러니까 이제 이렇게 좀 오래된 데 오면 조금 감성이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저런 게 좋아 보였는데 이젠 조금 두려워 보이네요. 네, 어쨌든 안전하기를 바랍니다. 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제.
일로 가나?
자, 저희가
어,
쿠니쿨라를 탔습니다. 네. 뭐 우연히 만난 한국분이 타라고 해서 탔는데 아우 너무 잘 탄 것 같긴 한데 조금 무섭습니다.
이렇게 가.
<laughs> 어머, 바람도 엄청 불고요. <laughs> 아, 아 정말 하나님 아버지 무사히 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 저게 그 어머니 동상입니다. 이게 조지아를 지킨다는 어머니 동상. 예. 어머니인데 엄청 강력한 여신 같은 분위기입니다.
저기 요새, 요새.
네. 네. 저기가 어, 쿠니쿨라 요새라고 합니다. 아이고, 바람이 너무 불어서 지금 너무 무섭습니다. 아이고, 무서워라. 저기가 이제 어머니 동상입니다. 어머니라기보다는 뭔가 여신? 가드? 같은 분위기입니다. 네. 네, 저 정도 돼야 조지아를 지키겠죠. 아, no, no. We are not Chinese. Korean. 예. 아유, 어딜 가나 중국인 때문에 니하오가, 니하오가 아니라 안녕하세요인데. 언제쯤 우리를 보고 안녕하세요 할지. 아이고. 어쨌든, 뭐, 지금은 중국인이 별로 환영받지 못하는 시즌이야. 근데 여기는 아무도 마스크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마스크를 했다가 결국 벗었습니다. 예. 혼자 마스크 쓰고 있는 게 너무 유달스러운 것 같아서, 예, 역시 여기는 아직까지 분위기가 안전한가 봅니다. 예. 이야. 와우. 이야. 와. 뭐, 프랑스 몽마르 언덕은 울고 가겠습니다. 네네. 와, 저 진짜 조지아가 갑자기 또 좋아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이 사람들은 분지, 이게 분지에 살아서 그런지 뭔가 평화로워 보이고 뭔가 여유가 있어요.
와우. 조지아 여 마더상은 오른팔에는 검을, 왼손에는 그릇을 들고 있네요. 네, 늘씬하고 멋집니다. 네, 볼륨감 있고. 네. 와우. 네, local people, yeah, held a concert. Wow. 어, 살아있는 음악과 함께 이렇게 마더상을 구경하게 될 줄이야. <laughs> 정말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항상 운이 좋죠. 예. 운이 좋다고 생각하면 또 좋은 겁니다. 네네. 아, 해피. 너무 행복하다. 아, 진짜. 아. 자, 여러분은 무서워하는 저와 제 남편을 보고 계십니다.
나 무서워하는데?
<laughs> 아, 지금 좀 겁쟁이라 무서워요. 예. 어미, 어미, 저기는 뭐예요? 저기 요새인가요? 아이고, 무서워라, 무서워라. 아무튼 무섭지만 할 건 다 하고 있습니다. 네. 아이고, 엄마, 엄마, 아이고, 아이고, 어쩐대.
요새도 왔다. 여기서 걸어서 어디까지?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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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아, 이렇게 해서 요새까지 다 가는구나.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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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령 감수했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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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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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보겠습니다.